엄마, 아빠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가르치고 우리 착한 아기 아름답고 예쁘게 씩씩하고 바르게 자라나도록. 엄마, 아빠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꾸짖고 우리 착한 아기 아름답고 예쁘게 씩씩하고 바르게 자라나도록. 엄마, 아빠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칭찬하고 우리 착한 아기 아름답고 예쁘게 씩씩하고 바르게 자라나도록. 엄마, 아빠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책망하고 우리 착한 아기 아름답고 예쁘게 씩씩하고 바르게 자라나도록.
안녕하세요. 소망이반 정아원 정하준 엄마입니다. 오늘은 이사야 23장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로에 관한 경고라. 다시스의 배들아, 너희는 슬피 부르짖을지어다. 두로가 황무하여 집이 없고 들어갈 곳도 없음이요 이 소식이 깃딤 땅에서부터 그들에게 전파되었음이라. 바다에 왕래하는 시돈 상인들로 말미암아 부유하게 된 너희 해변 주민들아, 잠잠하라. 시홀의 곡식 곧 나일의 추수를 큰 물로 수송하여 들었으니 열국의 시장이 되었도다. 시돈이여, 너는 부끄러워할지어다. 대저 바다 곧 바다의 요새가 말하기를 나는 산고를 겪지 못하였으며 출산하지 못하였으며 청년들을 양육하지도 못하였으며 처녀들을 생육하지도 못하였다 하였음이라. 그 소식이 애굽에 이르면 그들이 두로의 소식으로 말미암아 고통받으리로다. 너희는 다시스로 건너갈지어다. 해변 주민아, 너희는 슬피 부르짖을지어다. 이것이 옛날에 건설된 너희 희락의 성, 곧 그 백성이 자기 발로 먼 지방까지 가서 머물던 성읍이냐. 면류관을 씌우던 자요, 그 상인들은 고관들이요, 그 무역상들은 세상에 존귀한 자들이었던 두로에 대하여 누가 이 일을 정하였느냐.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것을 정하신 것이라. 모든 누리던 영화를 욕되게 하시며 세상의 모든 교만하던 자가 멸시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딸 다시스여, 나일같이 너희 땅에 넘칠지어다.
너를 속박함이 다시는 없으리라. 여호와께서 바다 위에 그의 손을 펴사 열방을 흔드시며 여호와께서 가나안에 대하여 명령을 내려 그 견고한 성을 무너뜨리게 하시고 이르시되 너 학대받은 처녀딸 시돈아, 네게 다시는 희락이 없으리니 일어나 깃딤으로 건너가라. 거기에서도 네가 평안을 얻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갈대아 사람의 땅을 보라. 그 백성이 없어졌나니 곧 앗수르 사람이 그곳을 들짐승들이 사는 곳이 되게 하였으되 그들이 망대를 세우고 궁전을 헐어 황무하게 하였느니라. 다시스의 배들아, 너희는 슬피 부르짖으라. 너희의 견고한 성이 파괴되었느니라. 그날부터 두로가 한 왕의 연항같이 70년 동안 잊어버린 바 되었다가 70년이 찬 후에 두로는 기생의 노래같이 될 것이라. 잊어버린 바 되었던 너 음녀여, 수금을 가지고 성읍에 두루 다니며 기묘한 곡조로 많은 노래를 불러서 너를 다시 기억하게 하라 하였느니라. 70년이 찬 후에 여호와께서 두로를 돌아보시리니 그가 다시 값을 받고 지면에 있는 열방과 음란을 행할 것이며 그 무역한 것과 이익을 거룩히 여호와께 돌리고 간직하거나 쌓아두지 아니하리니 그 무역한 것이 여호와 앞에 사는 자가 배불리 먹을 양식, 잘 입을 옷감이 되리라. 아멘.
캄캄하고 어두운 세상에 반짝하고 나타난 원더키즈 요리 조리에 깔린 세상에 짜잔 하고 나타난 원더키즈.
깔린 세상에 짜잔 하고 나타난 원더키즈. 말씀에 안경 쓰고 믿음에 옷을 입고 하나님 복음 들고 출발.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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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더키즈. 내가 바로 원더키즈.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가는 어린이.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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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더키즈. 내가 바로 원더키즈. 하나님만 바라보고 사랑하는 어린이 원더키즈. 걱정 다운, 두려움 다운. 하나 둘 셋 넷 power up. 걱정 no no, 두려움 no no, 무섭지 않아요. 말씀 얌얌, 믿음 얌얌, 힘이 솟아나요. 힘이 필요해, 용기가 필요해, 하나님 도와주세요. 믿음이 필요해, 말씀이 필요해, 하나님과 함께 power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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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wer up, down, down, 걱정 down, up, up, power up. 믿음으로 선택해, up, up, power. 걱정 다운, 두려움 다운. 하나 둘 셋 넷 power up. 힘이 필요해, 용기가 필요해, 하나님 도와주세요. 믿음이 필요해, 말씀이 필요해, 하나님과 함께 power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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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wer up, down, down, 걱정 down, up, up, power up. 믿음으로 선택해, up, up, power. 삐까번쩍 세상 자랑 내게 없어도 우리 하나님이 최고 최고 최고예요. 짝짝짝짝 세상 박수 받지 않아도 나는 하나님 하나님만 자랑 자랑할래요. 온 세상의 주인 되신 나의 하나님, 내 마음의 주인 되신 나의 하나님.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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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최고 하나님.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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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최고 하나님. 삐까번쩍 세상 자랑 내게 없어도 우리 하나님이 최고 최고 최고예요. 짝짝짝짝 세상 박수 받지 않아도 나는 하나님만 자랑 자랑할래요. 온 세상의 주인 되신 나의 하나님, 내 마음의 주인 되신 나의 하나님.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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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최고 하나님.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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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최고 하나님. 최고 최고 하나님. 밧줄로 꽁꽁 풀무불에 풍덩 아 뜨뜨 뜨거워 어떡하죠. 두 눈을 들어 하늘을 봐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죠. 욕심이 출렁 미움이 출렁 흔들흔들 내 마음 어떡하죠. 두 눈을 들어 하늘을 봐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죠. 두 눈을 깜빡깜빡 바라봐요 나의 하나님. 두 팔을 높이 들고 찬양해요 나의 하나님. 하나님 나와 함께 나와 함께 함께 하시니 언제나 하나님만 바라볼래요. 두 눈을 깜빡깜빡 바라봐요 나의 하나님. 두 팔을 높이 들고 찬양해요 나의 하나님. 하나님 나와 함께, 나와 함께, 함께 하시니 언제나 하나님만 바라볼래요. 하나님 밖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에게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구원하셨도다. 다니엘 3장 28절. 하나님 밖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에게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구원하셨도다. 다니엘 3장 28절. 아멘.